오늘 저희 집 다육이 일부가 이사를 가요. 벌써 키핑장에 갈 만큼 다육이가 많아졌냐고요? 아니요. 키핑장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 이쪽에서 옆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쪽에서 햇빛에 잘 적응한 아이들 이쪽으로 이사 가요. 이쪽은 난간봉이 휘어서 걸이대를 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남편이 이렇게 남편이 철로 된 미니 걸이대를 이렇게 세 개 사다가 걸어줬어요. 혹시라도 떨어질까봐 타이로 이렇게 여러 번 이렇게 묶어줬어요. 혹시라도 미니 걸이대가 움직일까봐 밑에 이렇게 지지대도 이 철망으로 해줬어요. 이렇게. 저쪽에서 햇빛에 잘 적응한 아이들 이쪽으로 데리고 와서 보여드릴게요. 슈퍼클론은 꽃대가 부러지면 안 되니까 계속 여기 있을 거예요. 이사가는 아이는 헤라, 홍포도, 원종 에보니, 러블리로즈, 원종 예성, 연봉, 이름을 모르는 아이. 화분을 내놓으려고 보니까 푸른 판에 구멍을 다 뚫어 놓았네요. 혹시라도 빗물이 고여 있을까봐 빠지라고 뚫어 놓은 것 같아요. <laughs> 옆으로 다 흘러내릴 텐데도요. 이렇게 꼼꼼해요. 키가 큰 홍매화 먼저 놓고요.
옆에 헤라, 러블리로즈, 연봉, 홍포도, 원종, 에보니, 왁스, 원종, 애성, 폴젠, 금. 타일로 이중 삼중 조염했지만 더 안전을 위해서 더 강한 아연철사로 이렇게 꽉 조염해 줬어요. 여러 군데. 유튜브 영상 보니까 새우 공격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따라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살구미인금 이사가요. 제 채널에 등장한 아이가 바로 얘예요. 알바비티도 나가요. 골든글로브도 나가고요. 수련도 나가요. 핑크 프리티도 나가고요. 러블리로즈도 나가요. 그런데 러블리로즈 이렇게 얼굴이 망가졌어요. 이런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적심해야 되나요? 일단 이사 보냅니다. 블루엘프도 나가고요. 조이금도 나가요. 지금 나간 다육이들은 실내에 있었기 때문에 화상을 입을 우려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림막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며칠 적응시킨 다음에 이 빛가림막은 치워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우리 집 다육이들 무사히 이사했어요.